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나는 강해. 응, 나는 리자몽이야. 360도 회오리 도전. 또 내가 리자몽이었던 꿈을 꿨어. <laughs> 대체 나는 언제쯤 진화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아, 자꾸, 뭐야, 루카리오 어디 갔어? 야, 루카리오! 루카리오! 뭐야? 루카리오! 아이씨, 뭐 어디 갔나 본데? 아, 오늘 나랑 싸울 상대가 온다는데 뭐 걔를 소개도 안 시켜주고 그냥 가버린 거야? 아니 뭐 시간 되면 오겠지. 아, 됐고. 아, 저 밖에 나가볼까? 도시로 좀 가봐야겠다. 심심하니까. 아, 요즘에 너무 여기서만 지내니까 이러다 진짜 어우, 돌아버릴 것 같아. 아, 스마트폰도 하고 싶고, 아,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너무 스트레스. 아, 드디어 이 문만 나가면은 내가 먹고 싶던 음식, 스마트폰 게임 다 할 수 있고요. 이랬고요. 아, 빨리 다시 집으로 가야지. 아유,
아, 배고파. 아, 약속 장소 여기라고 했는데.
뭐야?
아, 배고프다. 아, 저기요!
왜 그러세요?
아, 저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러는데요.
예.
아, 저 혹시 먹을 거 좀 있냐?
야는 반말 아니에요?
야, 내가 너랑 나랑 키 차이 별로 안 나는 거 보니까 너도 애긴 거 같은데.
아, 저기요.
예.
저기, 죄송한데 저는 급이 달라요.
뭐가 다르지?
저는 일단 1호치고요.
어.
저는 원래 3단계까지 진화했던 사람이에요.
지금은 아닌데? 완전 쬐끄만데?
아, 제가 번개를 맞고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지, 원래 너 같은 그 귀여운 꼬꼬마 친구들은 그냥 내가 잡아서 그냥 쥐고 돌리기 하면 그냥 두개골이 팍 하고 부셔져. 알았어?
까불고 있어, 까불고 있어, 까불고 있어.
이게.
똑같구만.
야, 너 먹을 거 없어. 손버릇이 얼마나 좋다.
아, 같이 가자.
아, 왜 따라오지 마. 따라오면 혼난다. 오지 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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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어디서 조그마한 게 따라오고 있어. 아이, 저기 아가씨!
예,
따라오지 마시라니까요?
예.
이거 불꽃 안 보여?
오, 오, 어휴, 어휴.
불꽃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 잠깐만.
어? 따라오지 마. 알았어?
음.
어? 또 진짜 귀찮게 하는구만. 아, 일단 빨리 집으로 가야지. 배고파 죽겠다. 저런 거지한테 줄 음식은 한 개도 없지요. 할 줄 알았는데, 이 자식아! 왜 오지 말랬지?
<laughs>
아씨, 안 되겠다.
저기요! 저기요!
빨리 도망가지. 아, 저런 이상한 놈이 자꾸 따라오고 있어. 귀찮기 싫이. 아, 이러다 루카리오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빨리 가야지. 아, 드디어 내 집이다. 얼마 만에 오는 내 집이냐. <laughs> 아, 맞다. 집에 이제 라이츄 없지? 그 배신자. 아이, 됐고. 아, 오래간만에. 아이고, 뭐야, 이거 TV 아니야? 아, 이거 얼마 만에 보는 프로그램이냐. 진호 유튜브 개꿀잼이고요. 아, 뭐야. 요즘 새로운 유튜버가 있네? 야호 유튜브? 뭐야? 이거 꿀잼인데? 달달하구만. 여기도 좀 구독해야겠어. 오케이. 뭐 가끔씩 또 보면 재밌겠구만. 좋고. 아, 이거 집에 먹을 거 없나? 에이! 뭐야? 왜 먹을 게 한 개도 없어? 에이! 내 비상금 어디 갔어? 설마 라이츄 그 자식 집에 와서 내 비상금 훔쳐간 건가? 와! 집에는 오지도 않으면서 비상금하고 먹을 건 싹 다 훔쳐가네 그거. 아이씨, 됐고 여기 있는 거라도 좀 먹어야겠다. 맛있어. 아씨, 상했나 보다. 바로 배가 아프냐. 산다, 산다. 얼마만에 변기통에서 싸는 똥이냐. 아, 기모띠. 아, 시원하다. 오케이, 됐고 나가볼까?
아, 아,
야!
네?
이런 뭐 연병 거지가 여기서 내 걸 먹고 있네?
잠깐만요. 죄송해요. 너무 배고파서. 근데요, 이거, 좀, 잠깐만.
어.
아, 배야.
<laughs> 이거 상한 거야, 상한 거. <laughs>
여기,
어, 야, 야, 안 돼, 그거 내 거야.
아, 와,
어, 어, 더러워, 씨.
아,
아이씨. 야, 너 빨리 나와라.
네.
빨리 나오라고.
잠깐만요.
아이씨, 빨리 나오라고.
아,
빨리 나오라고! 야, 야,
에, 아, 예.
너 대체 언제 우리 집 들어온 거냐?
아, 냄새가 나가지고 문이 안 잠겨 있길래 들어왔지.
아, 짜증나네 진짜. 야, 오늘 하루만 봐준다, 알았어?
네. 네.
아씨, 여기 우리 집이야. 내가 부자라고, 알았어?
와, 진짜 부자다.
아, 됐고, 나 이제 게임할 거니까 방해하지 마.
네.
아, 오래간만에 마인크래프트 한 판 땡겨야겠어. 심심한데.
나도 잘하는데.
뭐라고?
나도 잘하는데.
너 할 줄 알아?
네.
뭐, 거지가 이 게임을 할 줄 알아.
아,
어?
이거 얼마나 어려운 게임인데. 좋아. 아이! 아, 뭐야, 너 뭐하냐?
예?
야, 똑바로 안 해? 와!
<laughs> 겁나 못해.
야, 야, 니 해봐.
<laughs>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어, 이렇게 점프를 해가지고 이렇게 쭉으로 샥샥 샥 샥 샥 샥 샥.
해봐. 제일 어려운 난이도를 다 한 번에 클리어했어.
<laughs>
너 정체가 뭐야?
나는 누리공이지.
에? 에이, 뭐 누리공이건 공이건 뭐 피구공이건 됐거야, 비켜. 야, 너 근데 거기 왜 있던 거냐?
응. 아, 실은 그 루카리오라는 분이 거기서 기다리라고 했는데 안 왔어.
응. 너 설마 그 배틀로얄 참가한 포켓몬이니?
어, 어떻게 알았지?
너 설마 그 루카리오라는 사람이 너랑 그 대결해볼 사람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
오, 야, 너 짱짱 신기하다. 어떻게 알았지?
그게 나거든.
아, 아, 왜 안 나와?
나라고!
늦게 오고 그래.
아씨. 아, 루카리오 어디 갔길래. 아씨, 야. 너 네가 나랑 싸울 상대라는 거야?
왜? 그렇지?
와, 개꿀띠고요. 그냥 이겼고요.
<laughs> 응,
야, 아, 됐고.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 이제 가자, 산으로.
응.
거기 가야지 루카리오 있을 거야. 가자.
그래?
빨리 와. 아싸.
근데 먹을 거 없어?
뭐 배틀로얄 다 저렇게 약한 놈이면은 우승은 내가 껌이지롱. 아, 비도 오고 난리여. 아, 야, 빨리 와.
아, 되게 느리네. 어?
루카리오, 나 왔어. 뭐지? 어디 갔다 온 거지?
아, 루카리오님 어디 갔다 왔어요?
아니, 루카리오, 내가 얘를 데리고 왔어. 얘 맞지? 누리공 나랑 싸울 상대. 어? 맞다. 다행이군. 난 너가 또 집에 가서 게임하고 먹을 거 먹고 그럴 줄 알고 혼내주려 했거든.
그렇게 했는데
뭐라는 거야? 내가 언제 그랬어?
게임하고 먹을 거 먹고 똥 싸고 그랬잖아.
어? 그게 사실이냐? 그게 지금 사실이냐? 아, 미안해, 루카리오. 다음부터 절대 안 그럴게. 어? 알았어. 됐고, 지금은 비도 오고 그러니까 너희 둘 다 내일 아침에 바로 대결할 거다. 가서 자라. 어이, 아, 알았어, 루카리오. 야, 따라와. 자러 가자.
그래.
아, 야.
어?
옛날에 나였으면 루카리오는 한 방이었어. 알았어?
<laughs> 참, 아, 옛날 얘기하고 있어.
아, 빨리 와, 빨리 와, 자자. 아, 잠이나 자야지. 아.
으아! 으! 으! 살려줘!
뭐야, 뭔 소리야?
살려줘!
어, 비켜! 내가 살려줄게! 자, 하이킥! 아, 하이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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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방사! 좋았어. 비켜! 약해 빠지는 마. 이것도 못 잡냐? 예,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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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잘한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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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킥! 하이킥! 아, 화염 방사! 좋았어. 다 잡았어. 하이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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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루카리오는?
으, 고마워. 아, 루카리오가 아침 사준다고 슈퍼 갔는데 갑자기 제가 튀어나왔어.
어, 뭐, 다친 데는 없는 거지?
<laughs> 어, 근데 심장이 아파. <laughs>
그렇게 약해 빠져서 배틀로얄에 참가할 수 있겠냐?
할 수 있어.
야, 됐고. 아, 루카리오한텐 이걸 비밀로 알았어?
왜?
루카리오가 여기 안전하다 했단 말이야.
그래?
야, 됐고. 루카리오, 야, 루카리오 오나보다. 가자, 우리도 올라가 있자.
오,
루카리오 왔어! 그래, 너희들 이제 배틀 준비할 시간이 됐지. 당연히 됐지. 너도 됐지?
오, 당연하지.
야, 근데 아침밥 온디 아침밥 구하러 간다며. 구했다. 하지만 이긴 사람만 줄 거다. 에?
오,
아씨야. 알았어. 야, 누리공 준비됐지?
준비됐어?
야, 그럼 가자. 3, 2, 1. 간다! 와, 하이킥에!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았어. 허. 야, 덤벼, 덤벼.
야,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아이씨.
물대포!
그 정도 좀 그냥 피하지.
물대포!
어? 피할 수 있다고.
물대포!
뭐야, 약해 빠졌구만. 그다, 너, 날, 어!
물대포!
어! 어! 힘을 못 쓰겠어. 뭐야? 니 왜 물대포 한 방에 당하는 거야? 아, 내가 확실히 많이 약해진 것 같아. 아직 수련도 잘 안 했고.
아, 아니야. 아까 아침에 아보코랑 싸워가지고 힘이 없어서 그래.
아이, 아, 내가 그 말하지 말랬잖아! 뭐?
아니,
아, 아보크? 여기는 안전지역인데 왜? 아, 사실 <clears throat> 내가 자고 있었는데 얘가 소리 질러가지고 깨서 보니까 아보크가 얘를 공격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걔랑 싸우다가 사실 다리를 좀 다쳤어. 이 자식, 그걸 왜 말하지 않은 거야? 참, 이 자식 또 멋있는 척은 자기 혼자 하는군. 아, 뭘 또 멋있어. 야, 됐고 누리공 네가 이겼으니까 아침밥은 네가 다 먹어라.
아, 아니야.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같이 먹어도 되죠?
아, 뭐야, 따라오지 마. 나 집에 갈 거야. 아! 아, 내 다리! 내 다리!
아, 잡아.
아, 내 다리! 아, 밀지 마, 밀지 마!
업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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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혀.
아이씨, 아, 알았어, 가자.
가자.
아이씨, 쪽팔리게 이게 뭐야?